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아이티소프트웨어과 이 학년에 재학 중인 양찬우라고 합니다. 지금 관련 일이 있어서 저희 학교 창업관에 나와 있는데, 나온 김에 오늘은 창업 관련해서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 요즘 창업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하는 추세고 각 대학에서도 다양한 창업 프로그램과 지원 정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신구대학교에 창업 관련해서 대략적으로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또 저희 학과가 창업이라는 키워드를 현실화할 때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다양한 창업경진대회 수상 경험을 바탕으로 간략히 소개해볼까 합니다. 저희 학교 메이커 스페이스에 스튜디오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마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저 말씀을 드리면 저희 학교에서 운영하는 창업 프로그램은 크게 창업 관련 기초교육, 창업 체험교육 이렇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뉘는데, 이 안에서도 이제 뭐 기업가 정신교육, 창업 역량 강화교육, 창업 동아리 지원, 뭐 소자본 창업 체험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지루하실 것 같고, 이제 제가 직접 경험해봤던 프로그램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저희 학교에 신입생으로 왔을 때 해보면 좋을 법한 것들 위주로 몇 개만 추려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소자본 창업 체험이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어, 저희 학교에서는 구월쯤에 항상 신구 엑스포 박람회라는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간에 학생들과 주변 시민분들 그리고 박람회 관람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자기가 직접 기획한 서비스나 제품들을 판매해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때 필요한 자금은 학교에서 일부 지원을 해주고 판매한 수익금도 학생들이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행사니까 저희 학교에 입학하시면 꼭 체크해 두었다가 신청해서 직접 참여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창업 경진대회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진행하는 대회라 다른 뭐, 뭐 바깥에 외부 경진대회에 비해서는 수상이 수월한 편입니다. 우승을 하게 되면 상금도 주어지고 아이템이 좋은 경우에는 실제로 학교에서 사업화 지원을 해주기도 하니까 여러분들도 평소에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준비해서 참여해 보시면 굉장히 유익한 경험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두 개만 추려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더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밑에 저희 학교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코딩을 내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하고 실제로 현실화하는데 가장 유용한 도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업을 창업을 해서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기업에게 돈을 벌어다 줄 어떠한 차별화된 제품이나 서비스가 있어야 합니다. 제품을 제작하거나 서비스를 실현하려면 보통 많은 자본과 다양한 여건이 갖춰져야 가능합니다. 하지만 코딩을 할 줄 알고 노트북 한 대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지 아이디어를 바로 현실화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창업경진대회에서 시제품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과 없다는 것은 굉장히 큰 차이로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코딩을 할 수 있다는 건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무기를 가지고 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학교에서 배운 전공 지식을 활용을 해서 사진과 같이 시제품을 제작을 했었고, 소프트웨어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활용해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구글의 파이어베이스를 활용해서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그리고 하드웨어는 아두이노와 이에스피 팔이육육 모듈을 활용, 와이파이를 통해 소비자의 스마트폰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도록 회로를 구성을 하고, 외형 케이스나 내부 부품들 같은 경우에는 학교 내부 maker space 쓰리디 프린터와 레이저 씨엔씨를 활용해서 제작을 했었습니다. 여기 스튜디오가 있는 이곳에 이것도 같이 있거든요. 바로 옆에. 그래서 거기에 있는 장비들을 활용을 해서 개발을 했었고, 음, 말로만 들으면 굉장히 어려워 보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일 학년 그리고 이 학년 일 학기 동안 학교에서 배운 것만 가지고도 조금의 응용만 하실 수 있으시면 충분히 가능한 작업들입니다. 만약 제가 아이티 관련 학과가 아니었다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모든 부분들은 외주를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고 어, 자금적인 부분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시제품을 제작하여 대회에 참가하기가 매우 어려웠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의 아이디어를 빠르게 현실화하여 창업을 통해 세상을 바꾸고 싶으시다면 신구대학교 아이티 소프트웨어과를 지원하여 꿈을 펼쳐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